여보, 지금 일하고 있어?
나 일하지. 오늘 야근하고 좀 늦게 들어갈 것 같아. 그런데 왜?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나 얼마 전에 회사에서 다시 나와달라고 연락받았거든.
뭐 벌써? 당신 육아휴직 2년인데 아직 1년밖에 안 됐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회사에서 사람이 없다는데 어쩌겠어. 내가 지금 안 나오면 다른 사람 뽑아서 일 시키고, 나중에 내가 회사에 복직해서도 불이익 받을 수도 있다는데.
아니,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당장 그 회사 노동청에 신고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신고해봤자 뭐해. 신고하면 분명히 소문 다 나고 앞으로 회사 다니기 힘들어지는 건 똑같지. 그리고 나도 1년 집에서 애 보면서 쉬니까 다시 일하고 싶은 생각도 있어.
그럼 우리 소율이는 어쩌고? 이제 겨우 돌 지났는데 옆에서 봐주는 사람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마음 같아서는 내가 육아휴직 대신 쓰고 싶지만 알잖아, 나 올해 과장 진급 심사 있는 거.
알지. 그래서 당신한테 애 보라는 말은 아니야.
아직 애가 너무 어려서 다른 사람 손에 맡기는 것도 불안한데 뉴스만 봐도 별별 사고가 많이 일어나잖아?
나도 불안해서 남한테는 못 맡기겠어. 그래서 말인데, 혼자 사시는 어머님, 우리 집에 오시라고 하면 어떨까?
우리 엄마 말하는 거야?
응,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친정엄마는 가게 때문에 바쁘잖아. 몇 달 동안 가게 문 닫고 자리 비울 수도 없으니까. 어머님은 요즘에 혼자 심심하실 텐데, 집에서 애 봐주시면 안 될까 해서.
여보, 이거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확실하게 결정해야 돼. 자기 솔직히 말해서 우리 엄마 집으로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했잖아. 반찬 만들어서 오는 것도 싫어했고.
내가 언제 싫어했어? 그냥 좀 불편하다 싶은 정도지.
우리 엄마 소율이 태어나고 한 번도 우리 집에 안 오셨어. 엄마도 다 알아. 손녀딸 보고 싶어도 당신 눈치 보느라고 못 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 기회에 오시라고 해. 지금 사시는 집을 전세 주고 오시던지, 아예 팔아버리고 오셔도 되고. 한 5년, 6년, 소율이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만이라도 같이 살면 좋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 많이 늙었어. 무릎이고 허리고 성한 곳이 없더라.
어머님 아직 60대 초반 아니야?
중반이지 이제. 용돈 벌이로 가끔 알바도 하러 다니시는데 우리 집에 와서 애 보느라 들어 앉아있으면 솔직히 갑갑하실 거야. 엄마도 용돈이 필요할 텐데.
여보, 내가 있잖아. 그건 걱정하지 마. 내가 회사 복직하면 용돈 넉넉히 드릴 거니까.
그러면 꼭 내가 돈 바라고 이야기한 것 같잖아.
아니야. 원래 사람을 써도 다 돈을 줘야 하는데? 손녀딸 돌보러 오셔도 내가 챙겨드려야지.
당신 진짜 확실한 거 맞아? 확실하게 괜찮다고 생각하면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 그런데 나중에 마음 바뀌었다고 다시 못 살겠다고 그러면 안 돼?
절대 그럴 일 없어. 걱정하지 마.
알겠어. 그럼 여쭤볼게.
당신도 오케이 한 거지?
솔직히 나야 상관없어. 집에 엄마 와 있으면 나는 좋지.
그렇게 저희는 혼자 사는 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살게 되었어요. 엄마는 애초에 손녀딸을 보러 오고 싶어 하셨고 그동안 며느리 눈치 보느라고 맘대로 찾아오지 못하셨거든요. 제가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바로 좋다고 승낙하셔서 사시던 집은 전세로 돌리고 저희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엄마 용돈까지 아내가 챙겨드리겠다고 하길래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회사로 복직한 아내는 완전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밖으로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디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알아?
나 아직 회사지. 오늘 야근한다고 했잖아.
야근 맞아? 잠깐 영상통화 해봐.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아니, 어떻게 나한테 영상통화를 해보라고 할 수 있어?
너가 번화가 술집에 있는 거 내 친구가 봤다고 해서. 진짜 회사 맞아?
아, 사실 1시간 전에 업무 다 끝내고 팀원들이랑 뒤풀이로 한잔하러 나왔어. 다들 저녁도 아직 못 먹었다고 하길래 밥도 먹을 겸 한잔하는 거지.
그런데 왜 거짓말을 했어? 나는 당신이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줄로 알았잖아.
아니, 그냥 선의의 거짓말이지. 쓸데없이 당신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잖아. 너 회사 복직한 뒤로 엄마한테 애랑 살림이랑 다 맡겨놓고 하루가 멀다 하고 회식한다는 핑계로 집에 늦게 들어오잖아.
아, 알겠어. 지금 자리 정리하고 들어갈게. 당신 진짜 되게 뭐라고 그런다. 사회생활 하다 보면 회식도 하고 그런 거지.
여보, 부부가 살면서 가장 하지 말아야 할 것이 거짓말이야. 당신에 대한 신뢰가 깨지면 그땐 돌이킬 수가 없다고.
알겠어, 알겠다고.
당신이 돈도 잘 벌고 일도 열심히 하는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일찍 집에 들어와서 소율이랑 놀아주기도 해야지. 애가 엄마 얼굴 까먹겠어.
알았다고요.
그래, 일찍 일찍 다녀. 엄마가 당신 먹으라고 저녁밥 차려놓고 기다리셨는데 먹고 들어왔으면 어차피 안 먹겠네.
아니, 어머님은 내 저녁밥은 차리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정 먹고 싶으면 내가 알아서 차려 먹으면 되는데.
그래도 나이 드신 분인데 그게 되냐? 아들 며느리 먹이는 재미로 사시는데.
알겠어. 10분 안에 자리 정리하고 집에 들어갈게.
이런 식으로 말다툼하는 날이 자주 늘어났고 몇 달의 시간이 더 흘렀는데도 아내는 전혀 달라지는 모습이 없었어요. 저도 슬슬 인내심의 한계가 느껴졌고 그와 동시에 아내가 저와 했던 약속을 전혀 지키고 있지 않더라고요. 오늘도 야근이야?
응, 미안해. 일이 끝나질 않네.
당신네 회사는 어떻게 된 게 일주일에 사흘을 야근이냐?
그러니까 회사에서 돈을 많이 주는 거지.
일 핑계대고 매일 늦게 들어오는 것 같아. 이러려고 우리 엄마 모시고 같이 살자고 한 거야?
아니, 진짜 요즘 왜 그래? 내가 밖에서 노는 것도 아니고 돈 벌고 일하잖아.
당신 고생하는 건 알겠는데 좀 너무하다 싶어서. 그리고 좀 치사해서 그동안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말을 해야겠어.
또 무슨 이야기?
너 왜 우리 엄마한테 용돈 안 드려? 너가 우리 집 돈 관리 다 하고 있는데 용돈도 알아서 챙겨드린다면서?
아니, 얼마 전에 드렸어. 그런데 괜찮다고 거절하시길래 필요 없으신 줄 알았지.
그럼 눈앞에서 봉투로 쓱 내미는데 엄마가 어떻게 좋다고 덥석 받으시냐? 한 번 거절했다고 바로 다시 당신 가방으로 집어넣었다면서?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어머님한테 드렸는데도 안 받으셨다니까?
옛날 분들 다들 그러셔. 내가 처갓집 가서 장모님한테 용돈 드려도 몇 번이나 됐다고 거절하시잖아. 적당히 센스 있게 챙겨드려야지. 그게 힘들면 그냥 통장에 넣어드리면 되는 거고.
알겠어. 진짜 여러모로 신경 쓰이게 한다. 그리고 할머니가 손주 좀 봐줄 수도 있지. 그걸 꼭 돈을 받아야 돼?
너 처음에 뭐라고 하고 우리 엄마 모시고 왔냐? 엄마 용돈 알아서 책임지겠다면서.
아, 알았어, 알았다고. 그만 좀 해.
그리고 내가 정말 모르고 있을 것 같아? 너 장모님한테 편하게 쓰라고 신용카드 드렸다면서?
그래서 내가 나가서 돈 벌어오잖아. 내가 버는 돈 내 마음대로 쓰는 건데 그게 뭐 어때서 그래?
너 말 한 번 잘했다. 그럼 내가 번 돈은 내 마음대로 쓸 테니까 앞으로 돈 관리는 따로 하자.
그건 아니지. 당신은 집안의 가장이잖아. 우리 식구들을 먹여 살리고 책임을 져야지.
너는 남이야? 내가 버는 돈으로 먹고 살고 너가 버는 돈은 너 마음대로 써? 불공평하지 않냐?
나도 생활비 매달 내고 있어.
얼마씩 내는데? 그걸 알 방법이 없잖아. 나는 내 월급 당신한테 다 주고 용돈 받아서 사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앞으로 투명하게 통장 하나에 돈을 모으자. 우리 집 돈 관리는 앞으로 우리 두 사람이 같이 확인하고 사용해.
아, 싫다고. 애초에 돈 관리는 처음부터 나한테 맡기기로 했잖아.
너가 동의 안 하면 나는 당장 이번 달부터 월급 너한테 안 줄 거야. 나도 생활비 얼마씩 줄 테니까 나머지 돈은 내 맘대로 쓸게. 우리 엄마 용돈도 내가 주고 돈을 모아도 내가 알아서 모을 거야.
너 그러기만 해봐. 진짜 우리 사이 끝이야, 끝.
아내는 저한테 협박하다시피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차라리 아내 없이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엄마 모시고 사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였으니까요. 전혀 반성하는 태도도 없고 시어머니 불러다가 공짜로 애보게 하고 집안일 시키려고 그랬구나 싶어서 저도 최후의 수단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야, 미쳤어? 당신이 새벽에 어머님 집에 내려가시라고 한 거야? 나 지금 출근해야 하는데 소율이는 누가 보라고.
너 회사 그만둬. 돈 안 벌어와도 되니까 집에서 애보고 살림하고 있어.
내가 벌어오는 돈 필요 없어? 당신만큼은 아니어도 내가 버는 돈이 살림에 꽤 보탬이 될 텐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난 당신이 버는 돈 구경도 못 해봤어. 너는 돈 벌어서 장모님 용돈 드리고 당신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서 써버렸잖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어?
너 혼자 벌어서 혼자 쓸 거라면 밖에 나가서 일할 필요 없어. 그냥 집에서 애나 보던지 애도 보기 싫으면 그냥 집에서 나가. 엄마를 다시 부르던지 도우미 아주머니 월급 주고 쓰면 되니까.
당신 외벌이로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니? 그리고 나 혼자 다 쓴 거 아니거든. 내가 몰래 적금도 들고 있었어.
그러니까 적금을 왜 나 몰래 드냐고? 당신 혼자 번 돈도 아니고 나랑 같이 일해서 번 돈인데 왜 나한테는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안 알려줘?
그거야 당신이 써버리겠다고 할까봐 숨긴 거지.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돈 모아서 이혼이라도 하시려고?
아니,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너는 돈 아끼려고 우리 엄마 불러다가 공짜로 부려먹고 장모님한테는 힘든 일 안 시키고 용돈까지 드리고 누가 시커먼 네 속마음을 모를 줄 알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 진짜 사람을 이상한 쓰레기로 만드네.
지금까지 한 행동으로 봐선 너는 충분히 쓰레기 소리 들어도 싸. 너가 나가서 맞벌이 하고 싶으면 월급 주고 아주머니 데려다가 쓰던지 알아서 하고 이제부터 돈 관리는 투명하게 해. 통장 내역을 이제 내가 전부 확인할 거야.
그런 게 어딨어? 숨 막혀서 어떻게 살아?
싫으면 이혼해. 부부가 한 집에서 산다고 부부가 아니야. 지금은 내가 모르는 게 많아도 너무 많은 것 같아.
갑자기 왜 이래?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잖아.
내가 당신을 여왕처럼 모시고 살았는데 그게 문제였나 봐. 세상 우습게 생각하지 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 데려다가 공짜로 부려먹고 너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어? 집에서 쫓겨나냐 아니냐 마지막 기회니까 잘 생각하고 대답해.
알겠어. 내가 잘못했어.
그렇게 아내는 우리 엄마에게 정식으로 다시 사과하고 매달 150만 원씩 용돈을 드리고 아이를 봐달라고 부탁드리기로 했어요. 예전처럼 우리 엄마한테 살림이며 육아까지 다 맡겨놓고 늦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저나 와이프 모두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들어오고 살림도 같이 도와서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 평화가 유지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내가 또 딴 생각을 먹는다면 그땐 정말 끝이라고 생각해요. 저 몰래 카드 만들어서 장모님에게 용돈을 드리고 있던 것도 따로 통장 만들어서 돈을 모으고 있던 것도 전부 화가 날 일이지만 한 번은 용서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용서는 딱 한 번이지만 만약 한 번 더 비슷한 일이 일어나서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다면 그땐 아내가 무슨 말을 하건 제 마음이 바뀌진 않을 거예요. 차라리 엄마한테 넉넉한 생활비를 주고 딸과 셋이 사는 것이 나을 것 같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